오케이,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우리 학생이 사러 오셨어요. 자, 브이알엑스 이십팔 급 엔진이고요. 스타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누르고 두 번째 누르면 오케이. 브레이크. 오케이. 해보세요. 해보세요. 오케이, 바퀴 안 구르죠? 자, 이제 일단 우리님께서 스스로 하시려고 이제 했지만 지금 어, 올라와서 보니까 카브레타가 많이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카브레타를 살짝 잠갔더니, 그러니까는 자 보세요. 여기를 잠가, 잠가, 그러니까 조종기 보시면은 당기면 열어지잖아요. 앙 하고 열리는 거예요. 앙 하고 열리는 거를 제가 여기 보시면 아이들 밸브 있어요. 아이들 밸브. 얘를 가지고 조금 뒤로 돌렸어요. 손, 손목 보세요. 손목 뒤로 돌렸습니다. 그랬더니까, 그러니까 완전 부드럽죠? 완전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부드럽게. 자, 이렇게 해서 최소한 다섯 통. 원래 세 통만 떼는데 다섯 통 좋겠고요. 아니면 세 통 떼고 난 다음에 저를 보시면 앵앵앵앵 하실 거예요. 앵앵앵. 오케이. 오. 오케이. 예, 진짜.